오늘 대회 3일째 저녁 세션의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일곱 번째 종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여자 100m 자유형 결선입니다. 100m의 지금 세계 기록을 사라 셰스트렘 선수가 가지고 있고요. 페니 올렉시악 선수가 2016년도에 세계 주니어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여자 100m 자유형의 기록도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좀 깨지지 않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셰스트렘 선수의 기록도 2017년도의 기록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대회 기록은 이제 테일러 럭 선수, 캐나다의 테일러 럭 선수가 2017년도에 53초 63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8레인 캐나다의 미아 웨스트가 입성을 했습니다. 역시 같은 국적이죠. 1레인의 캐나다의 줄리 브루소.
55초 51의 기록으로 준결선 7위로 올라왔습니다.
7레인 이탈리아 사라 커티스.
55초 39의 기록으로 준결선 6위로 올라왔습니다.
2레인 스페인입니다. 마리아 다자 가르시아.
55초 27의 기록으로 본인의 최고 기록 경신하면서 올라왔습니다.
6레인 미국입니다. 에리카 펠라이즈.
어저께 배영 100m에서 동메달을 딴 선수입니다.
3레인 미국입니다. 안나 모시.
54초 41의 기록으로 준결선 3위로 올라왔습니다.
5레인 호주입니다. 밀라 젠슨.
54초 18의 기록으로 본인의 최고 기록 경신하면서 준결선 2위로 올라왔습니다.
4레인은 호주입니다. 올리비아 원치.
54초 08의 기록으로 준결선 1위로 올라왔습니다. 메이저 대회에 첫 출전하는 선수입니다.
네. 오늘 이 저녁 세션 이제 일곱 번째 세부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미국 선수 2명과 지금 호주 선수 2명이 있는데 4레인과 5레인의 올리비아 원치와 밀라 젠슨 2명의 호주 선수, 그리고 양 옆에 안나 모시와 에리카 펠라이즈 2명의 미국 선수가 있습니다. 이 두 국가 간의 좀 대결이 될 것이다라고 또 현지에서 예상을 했었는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유형 100m는 특히나 이제 계영 400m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선수들이 어떤 기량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단체전 계영에서도 순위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여자 100m 자유형 결선입니다. 출발 반응 속도에서는 4레인 원치 선수의 0.62초가 가장 좋은 기록이었습니다.
네, 지금 커티스 선수 50m 구간 굉장히 빠르게 나가고 있습니다.
칠레인의 커티스 선수가 페루 대회 50m 자유형에서 은메달이었고요. 또 이 선수가 50m 배영에서는 동메달을 땄던 선수인데요. 지금 100m 자유형 결선에서도 좋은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단거리에 굉장히 강한 선수입니다.
예, 커티스가 가장 빨랐습니다. 세계 기록과는 1.23초 차. 반대편으로 이제 갑니다.
네, 지금 4레인 선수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예, 자, 4레인 올리비아 원치 선수가 역전에 성공했고요. 지금 2위가 바로 옆 레인에 있는 밀라 젠슨 선수인데 대략 한 1m 정도 차, 1m 정도 차이가 지금 채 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원치 선수 지금 후반 페이스 굉장히 좋습니다.
네.
5레인의 젠슨 선수 올라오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오는데요. 5레인과 4레인의 싸움으로 압축이 되고 있습니다. 4레인이 먼저 터치를 했습니다. 자, 4레인, 5레인, 3레인 순으로 이어집니다. 호주 국적의 두 명의 선수가 금, 은 메달을 가져갔고요. 또 3레인의 미국 국적의 안나 모시 선수가 동메달을 따냅니다.
네, 올리비아 원치 선수 53초 71의 기록으로 유일하게 결선에서 이제 53초대를 들어갔습니다.
네. 옆 레인에서 동료이자 또 라이벌인 원치 또 젠슨이 두 명의 선수가 치열한 승부를 이어갔습니다.
네, 원치 선수가 4레인에서 저렇게 빠르게 가주면은 5레인이었던 젠슨 선수 마지막에 들어오면서 오른쪽 호흡하면서 선수를 보고 오기 때문에 더욱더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번 대회 호주의 세 번째 금메달이 되겠고요. 현재 이제 메달 집계에서는 미국 다음으로 많은 메달을 따고 있는 호주입니다.
여자 계영 800m에서는 미국 선수들이 금메달을 가져갔는데요. 지금 1, 2위가 모두 호주 선수입니다.
그렇네요. 호주가 계영에서는 은메달만 3개예요. 미국이 또 금메달만 3개고요.
네, 계영 400m에서는 금메달 한번 노려봐도 좋을 것 같은 선수들입니다.
네. 원치와 젠슨 두 명의 호주 국적의 선수가 금, 은메달, 안나 모시 선수가 동메달이었고요. 에리카 펠라이즈 선수는 4위였습니다. 커티스가 5위였고 가르시아가 6위, 브루소가 7위, 또 미아 웨스트는 8위, 7, 8위는 캐나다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